오늘 시공 차량은 볼보 엑스씨 구십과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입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팔 디테일링, 오늘 총 작업 시공 차량은 세 대가 되겠네요. 이 검정색 차량은 어, 봄이 되면 관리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이 새똥, 그리고 어, 잦은 비로 인한 어, 물때, 물때를 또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기존의 이 이물질은 세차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가장 부드러운 스폰지 패드로 코팅막 위에 있는 오염을 제거를 하고 코팅을 다시 합니다. 그래야만 이 시공 후에 이 차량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공 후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큐게라지 김광택이었습니다. 드디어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시공 전에 얼룩, 새똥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제거가 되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역시 큐게라지에서 시공하는 코팅은 최상급 코팅, 그래핀 코팅제를 사용함으로써 이렇게 도막 손상 없이 코팅 위에 앉아있는 얼룩, 물때를 제거하고 나니까 다시 신차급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객이 되신 큐게라지 고객님들은 계속해서 관리를 맡기시게 되는 거죠. 정성과 기술과 정직한 근면성을 통해서 항상 이렇게 신차처럼 태어났습니다. 큐게라지 김광택이었습니다.